외계 우주 용어를 아시나요? 헬렌 외계 전문가 외계인 헤어럴 우주본부 도메인 원정대 행성연합 우주 지구자치 이즈비 인간 구제국 도메인 불멸의 영혼 아카메기 인사천조 1만 년 전 도메인 원정대 히말라야 기지 구제국 비밀지하기지 전자스크린 전자지배장지구 감옥행성 불가축 천민 화장의 에어전 카르텔 후진동 파동 워크인 최면요법 유과스타파스 아카메긴 금성 우주본부 총장 하나님 별빛보다 멀리 내 마음은 흐르고 헬렌의 목소리 따라 우주본부를 지나 도메인 원정대 꿈을 품은 채 행성연합의 새벽을 기다려.
울분의 대학생들 60대 부부가 호주 여행을 간다. 마귀 스토커가 부부를 가장하여 대기하고 호텔방이 정해지면 스와핑을 제안하고 귀국하면 꽃뱀으로 변신 재산을 강탈하고 가정이 해산하지요. 마귀 스토커가 세상을 밭다리에 나가지요. 재산 있는 중산층이 사라지고 경기지표가 출산율이 하강하지요. 함께 여행하던 대학생들 울분을 터뜨리지만 마귀 앞에선 눈물만 흘리네. 플러스 마귀 척결 행진가. 울분의 대학생들 60대 부부가 호주 여행을 간다. 마귀 스토커가 부부를 가장하여 대기하고 호텔방이 정해지면 스와핑을 제안하고 귀국하면 꽃뱀으로 변신 재산을 강탈하고 가정이 해산하지요. 마귀 스토커가 세상을 밭가리에 나가지요. 재산 있는 중산층이 사라지고 경기지표가 출산율이 하강하지요. 함께 여행하던 대학생들 울분을 터뜨리지만 마귀 앞에선 눈물만 흘리네. 플러스 마귀 척결 행진가.
울분의 대학생들 60대 부부가 호주 여행을 간다. 마귀 스토커가 부부를 가장하여 대기하고 호텔방이 정해지면 swapping을 제안하고 귀국하면 꽃뱀으로 변신 재산을 강탈하고 가정이 해산하지요. 마귀 스토커가 세상을 밭갈이해 나가지요. 재산 있는 중산층이 사라지고 경기지표가 출산율이 하강하지요. 함께 여행하던 대학생들 울분을 터뜨리지만 마귀 앞에선 눈물만 흘리네. 플러스 마귀 척결 행진가. 마귀 척결 행진가.